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무슨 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오늘은 이제 토끼띠 말씀드릴 거예요. 토끼띠들은 성품이 조금 온화하고 인내심도 많고 또 남들을 좀 이렇게 주위를 잘 둘러보는 성격이다 보니까 은근히 주위에 사람이 많은, 인덕이 많은 띠가 토끼띠고, 올 하반기 운세를 보면은 이름단 석공이 큰 바위 앞에 앉아있는 형국이라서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것도 많고 <clears throat> 준비하는 과정이 많기 때문에 조금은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결과물을 충분하게 만들 수 있는 해니까 조금들 더디 간다 하더라도 인내심을 발휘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분명히 좋은 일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33세 정묘생들을 보면은 조금 화려한 것들을 많이 추구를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필요치 않은 과소비라든가 금전 지출이 좀 있고, 내가 계획을 세워서 내 벌이는 요만큼인데 거기에 괜히 순간순간 어떤 것들을 계획을 해서 벌려버리면 그런 것들 여파가 지금 34, 35까지 가요. 이 쌍삼수가 좋을 땐 좋지만 조심을 해야 될 땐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쌍삼수라서 33세 이 정묘생들은 올해는 어쨌든 운이 그렇게 좋진 않고 정체되어 있는 시기니까 무엇을 해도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을 하시면 되고, 33이면 이제 갓 결혼하셔서 아이를 갖거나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미스러운 일들이 생겨서 그런 것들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뭐 임신을 막 계속해서 계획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잘 안 돼서 뭐 인공수정을 한다든가 그런 분들도 계시면 그런 것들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한 해니까 조금은 마음을 좀 편히 가다듬고 몸도 좀 살피고 서로의 이제 조금씩 위로도 해주고 하면서 조금 기다려보면 그래도 내년서부터는 괜찮으니까 분명한 좋은 결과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조금 아픔들은 있겠지만 조금 넘어가시고, 요런 정체된 시기에 그동안에 내가 미뤄왔던 것들을 하고 싶었던 것들을 조금씩 하나하나 배우고 공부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나중에 분명하게 써먹을 일이 분명하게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하는 시기를 가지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여러 가지로 내가 뭐 큰 거를 급하게 바라는 것보단 개미처럼 부지런히 하나하나 조금 조그맣게 성에 안 차더라도 준비를 하시는 게 내년이나 후년을 위해서 훨씬 더 좋은 해이기 때문에 정체되어 있는 시기가 나쁜 건 아니니까 본인이 충분하게 이제 뭔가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넘어가시면 되고, 45세 을묘생들은 올해 운이 들어와서 괜찮아요. 근데 안 움직이면 그 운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음,
원래 운을 받는다는 거는 운맞이를 해야지만 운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걸 안 한다 하더라도 내 운이 좋으면 좋은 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부뚜막에 소금도 넣어야 짠 거고 구슬이 서말이라도 끼워야 보배인데, 이거 뭐 소금 안 넣고 소금이 있는데 본인이 안 넣으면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없는 거랑 똑같아서 본인이 분주하게 움직이셔야 돼.
음,
그래서 옆에서 귀인이 붙어도 그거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내가 어떤 것들을 만들어 놔야지만 그것들을 치고 나가는데, 그런 것들을 못 해놓으시면 올해 운이 들어와도 받을 수 있는 운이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 을묘생들은 이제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 바로바로 그냥 실수가 있더라도 실행을 하시는 게 오히려 실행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득이 돼요.
음, 음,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생각은 없이 너무 뭐 이거 재고 저거 재는 것보다는 좀 대범하게 움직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 이 창작이라든가 이런 예술 분야에 종사를 하시는 분들은 그쪽으로 조금 이름을 날릴 일이 분명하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연예인들도 괜찮고 직업이 뭐 영화를 찍으시는 분들이라든가 화가라든가 뭐 음악이라든가 어떤 거를 발명하는 연구하는 분들은 분명하게 성과물이 있어서 좋은 일들이 분명하게 있어서 하반기서부터 내년 초가 되면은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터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직업적으로 학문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이제 사업을 한다 하게 되면은 창작적인 거니까는 어떤 뭐 인테리어라든가 또 학원 같은 거를 한다면 아이들을 가리키고 이런 것들은 이제 지적 수준을 좀 높이는 일들이 잘 맞으니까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도 뭐 학원을 하시는 분들은 학생 수가 늘어날 거고 또 입소문이 퍼질 거고 이런 쪽으로 좋을 거고, 어떠한 뭐 리모델링을 한다든가 인테리어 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오히려 뭐 진짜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고 입소문이 나서 뭐 거래처가 많이 는다든가 이런 것들도 괜찮고, 뭐 글을 쓰시는 분들도 좋은 성과들이 있고 뭐 쉽게 얘기해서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확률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런 운을 잘 잡아서 그대로 하시면 되고, 예술성이나 창작성이 굉장히 중요한 그럴 때니까 그런 것들을 잘 잡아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문서 쪽으로는 내가 올해 45이 내가 어떤 문서를 잡는다 하면은 그게 평생 갈 수 있는 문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잡아서 그걸 잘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문서를 잡을 때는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터를 보는 방법이라든가 집안에 복을 들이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리 전에 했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풍수지리 쪽으로나 매매를 하다가 내 터를 잡을 때는 그런 유튜브 영상을 한 1, 2편에 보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하셔서 잘 보고 계획을 잡으시면 내가 평생 죽을 때까지 가져가고 내 자식한테도 물려줄 만한 문서를 잡을 일이 분명하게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잡는다 하더라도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올해는 북서쪽으로 방향이 괜찮으니까 그쪽으로 조금 알아보시는 것도 좋고, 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떤 것들을 내가 새로운 일을 잡더라도 북서쪽이 길한 방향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57의 계묘생들도 올해 운 괜찮아요. 좋아요. 그래서 한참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자리를 좀 굳혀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대인관계가 많아지는 해예요, 올해. 그래서 뭐 예전에 만났다가 소식이 뜸한 사람들하고도 연락이 되겠지만 새롭게 맺어지는 인연들도 많아서 거기서 들어오는 그 인연들이 굉장히 좋은 나한테 선물을 준다든가 어떠한 계획들을 추진하는 데 도움을 줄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명심해서, 근데 재물이 들어오는 것도 굉장히 많고 대인관계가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반면에 나가는 것도 엄청나게 많은 게 올해 계묘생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겠지. 괜히 또 앞으로 나고 뒤로 미치면 버느니만 못하는 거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앞으로 볼 때 뭐 뒤로 볼 때 미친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은 인간관계나 대인관계를 잘 해놓는 건 나중에 나한테 득이 되는 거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그러니까 그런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애정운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좋게 얘기하면 부부간에 서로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첫 번째지만, 애정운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내 부부하고 상관없이 바깥에서 어떤 애인을 좀 둘 수 있는 그런 애정운들이 생기게 돼서 남자분들은 여자들한테 굉장히 멋지게 보이는 운이고, 여자분들은 문남성들한테 굉장히 이쁘게 보이는 호감형의 운으로 보이는 그런 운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양쪽 다 제가 말씀드릴 이런 애정운이나 부부궁으로 말씀드릴 땐 꼭 남자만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양쪽 다 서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조심들을 하시고, 기왕이면은 나 밥 차려주고 빨래 해주고 내 자식 키워주고 내 부부 섬기는 내 여자가 낫죠. 그렇잖아요. 근데 안에서 못 채워지는 부분을 바깥에서 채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간혹 어쩌다 한 번이고 스쳐가는 인연이지 그게 길게 가면 사실은 좋을 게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잘 넘어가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직접 모든 일을 하면서 내실을 기하면서 열심히 뛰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해 57의 계묘생들은 여러 가지로 모든 운이 열려 있어서 추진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해외 투자도 괜찮고 이제 조금 이 사업체를 끌고 가시는 분들은 뭐 상장이 될 수도 있는 좋은 기회가 되니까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이 물건들을 왜 이렇게 생산을 하더라도 새로운 물건들이 조금 변형돼서 많이들 나오잖아요. 우리 휴대폰 항상 바뀌듯이. 그래서 요번에 그런 것들이 조금 대박을 칠 운들이 좀 들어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깊이 생각을 하시고 연구를 하시는데 기여를 두고 시간을 좀 투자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57의 계묘생들이 이렇게 좋은 것들이 많은 반면에 집안에 부모상을 당하거나 조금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상가집을 가는 것도 일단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하반기 넘어갈 때까지 그런 상가집 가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 부모상을 겪을 일이 있으니까 조금 집안에 우환은 좀 들겠죠. 그래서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좀 아픔은 있다 하더라도 뭐 인명은 제천이라고 했어요. 언제든지 윗분들은 가시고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니까 요런 일들이 겹치다 보면은 이 상문이 들면 또 한참 상승세를 타던 운들이 조금은 주춤하고 내려앉는 게 있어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해요. 그러니까 요런 분들 57의 계묘생들은 조금 저희 같은 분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요런 운들을 좀 상승시키고 집안에 드는 우환을 조금 가라앉혀주는 일들을 좀 하시면 상승세를 타서 뭐 7, 8, 9까지 굉장히 좋게 변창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9의 신묘생들 조금 안 좋은 게 아니라 많이 안 좋으셔서 이제 중요한 어떤 일들을 좀 마무리를 짓거나 새롭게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내 건강상의 문제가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시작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뭔가는 할 수 있을 것 같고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내 몸이 올해 몸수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몸이 아파서 중도에 포기를 할 운이 많기 때문에 몸수가 괜찮으신 분들은 시작을 하셔도 괜찮지만 어떤 지병이 갖고 있는데 몸이 상황이 안 좋다라든가 어떤 일들을 조금 내 몸이 내 본인 스스로들 아시니까 어떤 병마에 지금 싸우고 계시는 분들은 사람을 부리는 일이니까 굳이 내가 안 떼도 되니까 라고 생각하시고 일을 벌렸다가는 분명하게 큰 낭패를 볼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몸으로 인해 가지고 당분간 자리를 보존하고 조금 누우실 일도 있고 병원에 입원하실 일도 있어서 어떠한 것들을 벌리시면은 그걸로 인해서 좀 낭패를 볼 일이 있으니까 기존에 하시던 거는 그냥 놔둔다 하더라도 새로운 건 절대로 벌리시면은 안 되고 이 건강면에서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자식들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69의 부모를 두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배우자가 계시면 좀 상담들을 하셔갖고 요런 액들은 조금 떼우고 넘어가시는 게 분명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돈을 벌고 건강을 잃거나 아니면 돈으로 내 목숨을 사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몸들을 굉장히 좀 많이 조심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해 이제 토끼띠들은 그동안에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허투루 돈을 막 쓰거나 과다한 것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별로 그런 분들, 그런 띠들이 있기 때문에 짚어드리는 거고, 그동안에 어찌됐든지 간에 성실하게 해서 지금까지 자수성가를 해서 만들어 놓은 것들을 한순간에 잃을 일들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짚어드린 거니까 올해 33, 45, 57, 69, 요 지금 내 나이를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57, 45 빼고는 이제 33하고 69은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 잘 명심하셨다가 귀담아 들으시면 되고, 올해 기해년 넘어가면 이제 내년이 경자년이에요. 우리가 12간지를 시작을 하는 첫 띠야.
음.
쥐띠가 자축이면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동안에 침체돼 있고 힘들었던 분들은 내년에 쥐띠야 또 맞는 해가 있고 맞지 않는 해가 있어서 또 나쁜 운들도 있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니까 올 하반기 마무리 잘 하셔서 나한테 득이 되고 실이 되는 것들을 분명하게 짚어드리니까 그런 것들 명심 잘 하셨다가 실수 없이 잘 올 하반기 넘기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말복도 지나고 날이 해가 있다 하더라도 한여름처럼 이렇게 뜨겁지 않으니까 또 이제 해가 바뀌고 계절이 바뀌면은 조금씩 또 신의 가물이 많고 신의 풍파가 조금 있는 사람들은 한참 또 요동을 칠 시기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띠별 요렇게 말씀드릴 때 잘 명심하셨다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 받으시고 잘 마무리하셔서 내년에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고 해야 되니까 마무리 하반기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됐어.